오늘의 말씀은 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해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언제 어느 때나 하나님께 묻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형통하고 평탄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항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죄의 유혹에 빠져 죄악된 길로 가지 않도록 언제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언제 어느 때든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그 길이 가장 형통하고 평탄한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